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타로입니다. 제가 자주자주 찾아뵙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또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뵙게 돼서 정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게 좀 쉽게 되지 않아서 아, 내가 왜 그러지? 아, 정말 제 자신을 많이 자책했는데 어찌됐든 이렇게 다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밖에 비도 오고요. 장마철이라 그런지 요즘 비가 많이 내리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분들이 비가 오는 날에는 왠지 더 생각이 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어요. 지금 현재 커플이신 분들, 썸이신 분들, 또는 재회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 우리 여러분들 마음속에 궁금해하고 계시는 바로 그 상대방분, 그분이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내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이성을 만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시청하실 때는 제너럴 리딩이니까 가볍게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타로 카드는 데카메론 카드예요. 카드가 좀 야한 그림이 좀 많아서 제가 이렇게 스티커로 좀 많이 붙였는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카드가 19금 카드예요. 그래서 다 오픈하기는 조금 그래서 이렇게 카드로 그림을 조금 덮어버렸는데 좀 잘 안 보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양해해 주시고 오늘 영상도 즐겁게 재미나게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여기 놓여있는 카드 그림하고 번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장 이끌리시는 거 한 장 뽑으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요. 나는 한 장이 아니라 두 장이 이끌려요. 그러면은 두 장을 픽업해서 영상을 시청해 주셔도 괜찮고요. 여러분들 마음속에 궁금해하시는 그 상대방분, 한 분이 있던 두 분이 있던 생각하시고요. 하나 뽑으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세요.
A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카드 그림에다가 스티커를 좀 많이 붙여놨어요. 이 카드가 데카메론이라는 19금 카드인데요. 그림이 좀 너무 많이 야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붙여놨는데 보시기에 좀 답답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뭘 이런 거 붙여놔. 그냥 띄고 좀 시원하게 좀 보지. 밖에 날씨도 더운데 이런 거 덕지덕지 붙여놓으니까 더 덥잖아요. 이렇게 불평불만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다 오픈하고 여러분들한테 좀 야한 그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게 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붙여놨으니까 그냥 이대로 시청해 주세요. 그럼 우리 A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제가 시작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혹시 우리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각하고 계시는 이성이 두 분이신가요? 한 분은 좀 우리 여러분보다 좀 나이가 차이가 나시는 분 같고요. 한 분은 나랑 비슷한 또래 아니면 나보다 좀 연하? 좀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 여러분들 마음속에 궁금해하시는 그 나이 차이가 좀 나시는 분은 소개팅 같은 데서 만나신 것 같지는 않고요. 왠지 좀 직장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조직 내에 이런 그룹 내에서 우연찮게 좀 그렇게 그렇게 돼서 이렇게 만났어요 하는 좀 어떤 사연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우리 이렇게 연애해요. 우리 지금 이렇게 만나고 있어요. 오픈한다는 게 조금은 조심스러울 수 있겠다. 지금 현재는 비밀 연애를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다. 우리 지금 비밀 연애 중이에요. 지금 다른 사람이 알면 좀 그래서 말은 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A번 분들은 좀 스릴이 있는 연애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근데 두 분 관계는 좋아요. 그 상대방 분이 좀 강하신 것 같아요. 성향 자체가 좀 남자답고요. 리드도 잘하고요. 좀 자기 위주적이고 배려심은 좀 부족할 수 있지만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강한 남자를 좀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 좀 남자답다. 좀 젠틀맨이고 배려심 많고 좀 이런 남성보다는 좀 이렇게 좀 상남자 스타일 이런 분이 좀 매력이 좀 많겠죠. 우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 그래서 그런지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그 이성분, 나이 차이가 나시는 그 이성분은 좀 그런 성향이다. 항상 나를 리드하고 나를 좀 컨트롤하는 느낌? 근데 좋긴 좋은데 뭐 그 사람이 싫은 건 아닌데 근데 뭔가 좀 우리 여러분들 마음속에 불만이 있단 말이에요. 그 불만이 도대체 누구한테 말하기도 좀 그렇고 좀 그렇단 말이야. 좀 대등한 느낌이 아니고요. 좀 평등한 느낌이 아니고요. 내가 왠지 그 상대방한테 좀 잘 보여야 하는 그런 입장이 아닌가 그런 것도 있고, 만약에 직장에서 만나셨다면 나보다 좀 직장 선배라든지 좀 직책이 있으신 분, 그래서 좀 더 조심스럽다. 그래서 남들 눈도 있고 하니까 좀 비밀 연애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여러분들은요, 외모가 좀 많이 예쁘신가 봐요. 그 사람들이 봤을 때 좀 있어 보인다. 좀 돈도 좀 있어 보이고 좀 부티난다. 그래서 때로는 같은 동성 친구분들이 옆에서 봤을 때 좀 질투 아닌 질투를 할 수도 있겠다. 하지만 나는 원래 나 이렇게 생겼어. 나 원래 이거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왜 나를 왜 질투하고 왜 시기를 하는 걸까? 라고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눈에 너무 띄니까 너무 예뻐서 그런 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게 내가 이렇게 생겼는데 어쩌라고. 나는 내 스타일대로 다니는 건데 괜히 주변 분들이 시샘 아닌 시샘을 할 수 있겠다라고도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A번 분들은 남자분을 만날 때, 이성 친구를 만날 때 아무나 안 만나실 것 같아요. 나만의 기준이 확실하게 있다. 조건도 중요하고 그 사람의 배경도 좀 중요할 것 같고요. 좀 이런 거를 좀 따지시는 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 여러분들 마음속에 생각하고 계시는 그 이성분하고는 관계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관계는 계속해서 오랫동안 이어지겠다. 금방 끝나는 관계는 아니다. 두 분이 좋아하는 건 맞지만 나한테는 불만은 있을 수 있다 라는 걸 우리 여러분들도 아실 것 같은데요. 일단 그거는 두 분이 서로에 대해서 솔직하게 말을 하면서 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한테 얘기하는 것도 좋겠지만, 근데 그런 게 우리 A번 분들 입장에서는 좀 어렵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애는 즐겁고 좋지만 이런 부분도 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좀 안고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좀 소통이 좀 잘 안 되는 느낌인데, 중요한 건 스킨십 같은 건 잘 맞으실 것 같고요.
뭐 하나가 좋으면 하나가 좀 부족한 것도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두 분의 애정은 좋다. 네, 그럼 저는 우리 A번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B번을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우리 B번 분들은 왠지 재회를 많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현재 아직까지 그 사람에 대해서 궁금한 게 좀 많이 있다. 그 사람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지, 그 사람은 내 생각을 좀 하나요? 그 사람 요즘에 여자친구 새로 생겼나요? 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은 그분에 대해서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시지만 그분의 현재 상황을 보자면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생각할 시간적 여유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왜냐면 일이 너무 많대요. 그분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는 제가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겠지만 매일매일 일에 치여서 산다. 내가 지금 연애할 시간도 없고 너를 생각할 시간도 없고 그렇다고 내가 다른 이성한테 한눈 팔아서 다른 이성을 만날 시간도 없어. 나는 지금 나의 미래를 위해서, 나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 앞에 할 일을 최선을 다할 뿐이야. 뭐 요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그분이 우리 여러분들에 대해서 지금 현재 생각을 안 하고 계신다고 해서 섭섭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뭐 다른 이성한테 관심을 보이거나 만나는 건 아니니까, 그분이 하고자 하시는 일에 집중을 한다고 하시니까 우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재회가 되는지 아니면 연락이 오는지 이게 우리 B번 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지금은 뭐 지금 당장 한 달 이내는 좀 어렵겠다. 근데 재회가 된다, 재회가 안 된다. 뭐 재회라기보다도 좀 연락운이 먼저 이렇게 오긴 올 것 같은데 이게 앞으로 재회로 이어질지는 솔직히 그 다음에 스토리가 나와 있지 않아서 그거는 그때 다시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재회가 연락운이 도대체 언제 됐는데요? 라고 궁금하실 것 같은데 여기서 보여지는 건 한 2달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점에서 한 2달 이내에 연락이 오시겠다. 갑자기 바쁘게 매일매일 일을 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술을 한 잔 마시고 술에 좀 취해서 술기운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밤늦게 연락을 하실 것 같다. 근데 좀 사람이 좀 맨정신에 좀 똑바로 좀 전화 좀 하면 좋겠지만, 근데 그분이 술 한잔 하고 좀 마음의 여유가 좀 생겼을 때 우리 여러분이 생각이 많이 난대요. 그래서 그런지 매일매일 낮 시간에는 일을 하시니까 당연히 이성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안 하시겠죠. 근데 조금 좀 바쁜 일이 조금 끝나고 좀 술 한잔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갑자기 궁금해져서 술기운에 우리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하신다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그때 받아주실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일단 우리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되실 것 같고요. 물론 우리 여러분들 지금 재회를 기다리고 계시니까 아마 만나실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분이 일단 술 한잔 하시고 전화를 하신다면 뭔가 좀 할 말이 많대요. 저도 무슨 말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그분이 할 말이 많고 이것저것 우리 여러분한테 뭐라 뭐라 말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좀 우리 여러분이 좀 들어줘야 되는 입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이게 재로 이어질지는 그때 가봐서 다시 한번 또 이런 영상을 한번 제가 찍어 봐야 될 것 같고요. 연락은 온다. 연락이 와서 같이 만날 수 있는 자리는 만들어지니까 우리 여러분들 지금 너무 오랫동안 혹시 기다리셨다면 이제는 좀 우리 여러분들 앞에 또 즐거운 일 있고 재미난 일 있으면 그런 일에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분이 조만간은 아니겠지만 2달 이내에 연락이 오니까 그때 만나서 많은 이야기 나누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요. 저는 우리 비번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C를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우리 여러분들 제가 카드 그림에다가 좀 스티커를 좀 많이 붙여놨는데요.
왜냐면 이 카드가 19금 카드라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그림을 좀 스티커로 커버했는데 보시기에 좀 답답하실 수 있는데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림이 좀 너무 야한 게 많아서 다 오픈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 주세요. 그럼 제가 리딩을 시작할게요. 우리 10번 분들은요, 지금 우리 여러분들이 썸을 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왠지 우리 여러분들 마음을 좀 헷갈리게 하는 누군가 있지 않나? 아니면 내가 신경 쓰이는 누군가 있는데요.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요? 아니면 지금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제 느낌이 맞는 건가요? 아니면 제 착각인가요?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10번 분들은 썸을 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상대방 분이 우리 여러분들을 헷갈리게 하는 게 맞고요. 우리 여러분도 그 상대방 분이 좀 많이 신경이 쓰이는 것도 맞고요. 그러니까 두 분의 주파수가 지금 현재 일치하고 있다. 서로가 같이 맞춰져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나만 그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 상대방뿐만 우리 여러분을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같이 뭔가 좀 느낌이 통했다. 그래서 왠지 어떤 분에 따라서 아, 내 착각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그건 절대 아니고요. 상대방 분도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엄청 많이 궁금해하고 계세요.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분인지, 뭘 좋아하는지, 어떤 스타일의 이성을 좋아하는지 뭐 이런저런 궁금한 것들이 많다고 하시는데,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조금 뭐라고 할까요? 그분이 생각하기에 이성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여러분들 옆에 다른 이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접근을 잘 못하시는 것 같고 좀 눈치만 좀 많이 보고 있다. 좀 우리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답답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우리 여러분도 그 상대방이 싫지는 않은 것 같은데 신경은 쓰이긴 쓰이는데 그렇다고 내가 그 사람한테 가서 먼저 사귀자고 말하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두 분이 아, 어떡하죠? 이럴 때는 나는 뭐 그 사람이 싫은 건 아닌데 좀 계속해서 신경이 쓰인다. 그 상대방도 우리 여러분을 좀 많이 좀 염탐을 한다. 우리 여러분들이 뭐 SNS 같은 걸 한다면 좀 몰래 몰래 가서 좀 들여다보고 올 것 같고요. 뭐 카톡 프로필 같은 것도 어떤 거를 지금 현재 배경화면에 두고 있는지 이런 것도 많이 좀 주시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일단 우리 여러분들 주변에서 맴돌고 있다. 근데 우리 여러분도 그걸 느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 관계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우리 관계가 앞으로 발전이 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실 것 같고요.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 근데 이 썸이요. 썸이 좀 왠지 썸으로 끝나는 느낌이에요. 그게 좀 관계 발전이 돼서 연애도 하고 사귀기도 하고 스킨십도 하고 뭐 연인들이 하는 거 다 해봐야 되는데, 근데 그런 관계가 좀 이어지는 느낌이 조금은 들진 않고 있다. 앞으로 우리 두 사람의 관계 흐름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썸을 타시다가 좀 소심해지다가 좀 각자의 할 일에 좀 돌아갔을 것 같다. 나는 나대로 일이 갑자기 많아져서 나의 일에 집중을 할 것 같고요. 상대방도 뭔가 다른 해야 될 게 있어서 뭐 자기 분야에서 뭔가 좀 열중을 해야 되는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두 분의 관계는 지금 이 썸 타는 그 느낌, 좀 설레이는 느낌, 요 상태로만 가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좀 아쉽지만요. 여러분들한테는 이런 이성운보다는 앞으로 더 좋은 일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그때를 한번 기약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요. 저는 우리 C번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D번을 뽑으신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카드 그림 위에다가 스티커를 좀 많이 붙여놨는데요. 이 카드가 19금 좀 야한 카드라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놨는데, 여러분들이 좀 보시기에는 답답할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야한 그림이 너무 많아서 어쩔 수가 없었어요. 우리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제가 우리 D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우리 D번 분들은요, 지금 연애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누구를 만날 수 있는 여유가 없다. 내가 생각할 시간도 없다. 나는 내가 해야 될 것도 많고 책임져야 될 것도 많고 나는 지금 너무 힘들어. 나도 누가 좀 나한테 위로해주고 누가 나한테 좀 보듬어주고 엄마처럼 나한테 좀 잘해주는 누군가가 있었으면 좋겠어 하는 그 바람도 좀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만큼 우리 D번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이렇게 힘들어 보이고 지쳐있고 에너지도 많이 다운되어 있고 누군가의 보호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왠지 우리 여러분들이 좀 신경 쓰이는 누군가가 있으시겠다. 그래서 그게 궁금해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D번 분들이 궁금해하는 그분, 그 상대방분, 도대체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갖고 있는 건가요? 나한테 뭔가 좀 원하는 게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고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연애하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다 라고 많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 여러분들이 느낌이 지금 누군가 나를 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 누군가 나를 몰래 염탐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혹시 느끼신다면 네, 그거는 맞는 느낌이세요. 우리 여러분들이 혼자서 그렇게 느끼시는 게 아니고 주변에서, 우리 여러분들 주변에서 누군가 자꾸 맴돌면서 우리 여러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싶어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근데 그분은 왠지 나이가 좀 어리신 분 같아요. 우리 여러분보다 연하이신 분이 우리 여러분에 대해서 계속 뭔가 알고 싶어하고 궁금해하고 싶어하고 이성적으로 많이 끌린다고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바쁘단 말이에요. 연애할 시간이 많이 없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그 상대방분이 짝사랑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림이 좀 많이 보여지는데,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사귈 수 있을까요? 우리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여러분들한테 달려있다. 우리 여러분들이 그분을 웰컴하고 받아들인다면 얼마든지 사귈 수 있고 주도권도 우리 여러분들이 쥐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이요, 시간이 없는데, 연애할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그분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쵸? 일단은 손바닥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것처럼 우리 여러분들이 시간을 줘야 그 상대방을 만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우리 여러분들이 그분을 만날 시간도 없고 관심도 많이 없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그 상대방분, 우리 여러분들 주변을 맴돌고 있는 그 나이가 좀 어리신 분, 연하남은 계속해서 우리 여러분들을 좀 주시하고 계실 것 같은 게 아마 좀 당분간 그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여러분들을 되게 많이 좋아하나 봐요. 머릿속에 계속 우리 여러분들 생각뿐이라고 하고 있고요. 계속 좀 심리적으로 무언가 자기도 제정신이 아니라고 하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그 상대방 분한테는 아주 좀 특별한 분이라고 좀 느껴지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운의 흐름을 보자면 연애할 시간은 없다. 근데 앞으로 그러면 내가 연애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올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물론 들어오죠. 지금은 비록 당장은 아닌데 앞으로 흐름을 보면은 좀 스캔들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연애운이 한 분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왠지 좀 두 분이 좀 우리 여러분들한테 좀 다가오는 느낌인데, 하나는 좀 썸이나 좀 그냥 스캔들로 좀 끝날 가능성이 높고요. 또 다른 이성분은 정말 우리 여러분들을 많이 좋아하고요. 우리 여러분도 엄청 많이 좋아하는, 그러니까 서로가 진짜 아주 아주 많이 좋아하는 그러한 새로운 이성분이 들어와서 우리 여러분들이 연애를 할 수 있겠다. 좀 새로운 이성운이 좀 강하게 들어온다라는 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가장 눈에 띄는 스프레드인데, 그럼 그 시기가 언제인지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바빠서 만날 시간도 없으니까 한 3개월 이내 그때 아주 멋진 이성이 나한테 다가와서 좀 프로포즈를 하겠다. 우리 여러분도 그 상대방 분을 좋아하지만 그 상대방 남자분이 우리 여러분을 훨씬 더 많이 좋아한다. 아주 적극적으로 우리 여러분들한테 아주 달려와서 좀 많이 좀 귀찮게 하겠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려고 엄청 맞춰주겠고 또 엄청 배려도 많이 하겠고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앞으로 연애가 좀 즐겁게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내가 지치고 많이 힘들더라도 조금만 기다려 보세요. 우리 여러분들 마음에 아주 쏙 드는 그런 이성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그때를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네, 그럼요. 우리 D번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